어, 여기는 어, 어, 몽돌 해수욕장 옆에 붙은 고촌 방파제입니다. 어, 저기 오늘 여기서 어, 뭐 여러가지 이유로 어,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며 가며 어, 자주 보던 어, 방파제인데 에, 여기서 오늘 벵에돔 낚시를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리는 이야기로는 뭐 여러가지 어종이 잡힌다고 어, 전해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확인, 확인차 이 고촌 방파제에서 오늘 하루 어, 낚시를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돌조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 고촌 방파제 몽돌 해수욕장이 저 왼편에 보이고요. 어, 원래는 어, 형제섬 쪽에 다대 쪽에 낚시를 가려고 했는데 뭐 비라든가 또는 오후에 바람 뭐 이런 것 때문에 부득이하게 방파제 낚시를 어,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아, 저도 오늘 뭐 처음 오는 곳인데 오늘 어, 시범 삼아 한번 어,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거기가 뭐 어떻게 나올 수도 있고 뭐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 지시대 저항으로서 어, 어, 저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준비는 다 되었고 채비는 아, 옆에 나오는 자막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아, 사용하는 그 채비 그대로 지금 사용을 합니다. 자, 수심은 이 점 오 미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그 방파제 낚시가 음, 나름 뭐 안전하고 그래서 어, 뭐 초보자분들한테는 사실 추천을 어, 좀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 벵에돔 낚시는 방파제에서도 흔히 잡을 수 있는 어, 어종이기 때문에 아, 거기가 나와야 될 텐데. 자, 앞치기로 비가 오면 아, 이거 뭐 낚시가 참 하기가 입질, 입질 좀 했나? 어? 뭔가 입질 좀 했습니다. 음, 보건지 모르겠지만 보건지 모르겠지만 입질가 입질 좀 했어요. 자, 항상 이야기하는 입질의 정석, 낚시 후 한 시간. 지금 시간이 어, 여섯 시 반입니다. 여섯 시 반이기 때문에 일곱 시 반, 늦어도 여덟 시, 여덟 시까지 낚시해보고 안되면 포인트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뭐 해볼 필요 없습니다. 또 방파제 낚시의 장점이 그거 아닙니까? 뭐 내가 원하는 곳 뭐 어디든지 가지, 가가지고 또 낚시할 수 있다는 거. 아, 옆에 지금 그, 어, 물차, 그러니까 양식고기를 배송한다고 옆에 뭐 기계를 돌리는 바람에 매우 시끄럽습니다. 아따. 자, 뭐, 그건 그거고, 나는 또 내 낚시를 해야 되니까. 아, 입질합니다, 입질합니다, 입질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야, 오, 봤죠? 오, 어, 빠졌. 오, 씨알 좋습니다. 씨알 좋습니다. 이건 씨알, 씨알 좋은데요. 씨알 좋습니다. 씨알 좋습니다. 씨알 좋습니다. 흰꼬리 같은데요? 아, 이 목줄이 칼로 잘린 듯이 잘렸습니다. 아, 아, 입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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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옵니다. 오케이. 자, 오. 자, 근데 그래도 손맛은, 아, 아, 일 번 뱅입니다. 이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 첫 뱅에, 첫 번째 뱅입니다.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거는 바로 방생. 자, 고기 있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입질의 정석이 통한다는 게, 자, 말씀드렸죠? 입질의 정석. 오십, 여섯 시 오십 분, 한 이십 분 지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또 복어다. 아, 결국 여기서 또 복어한테 항복 하나. 지금 그, 입질 하긴 합니다. 근데 이게 복어인지, 우리 뱅이 새끼인지, 어, 구분 안 가는데, 일단 한번 조금 더, 자, 들어갔고, 오케이. 씨알. 아, 아, 씨알 그래서 조금 나, 조금 낫습니다. 이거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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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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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그, 이거 머, 머리다. 오, 왔어, 올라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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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야, 자. 자, 요거는 한 이십사 정도 되는 거. 일단은 성공했습니다. 이십사 정도 나오고, 뭐 이십사만 있겠습니까? 그죠? 이십오 도 있고, 이십육 도 있고, 이십칠 도 있고, 그죠? 으이씨.
오케이. 자나. 자, 십오 센티미터. 한 십오 센티미터짜리 한 마리 했습니다. 그럼 방생. 아, 바람이 점점점 세지고 있습니다. 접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시청자 여러분. 아, 지금 날씨가 너무 안 좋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저 비구름대. 아, 잘못하다가는 <laughs> 비를 엄청나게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아쉽지만은 지금 여덟 시 한 반 정도 됐고요. 아쉽지만은 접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벵에돔은 아, 끊겨서 달아나는 그런 조금 큰 씨알의 벵에돔이었고, 어, 그 이후에 어, 몇 마리 잔씨알이지만 몇 마리 어, 잡았습니다. 자, 이 정도면 어, 저는 고기 있다고 봅니다. 어, 어떤 상황에 따라서 또는 여건에 따라서 어, 이 자리에도 고기가 된다는 거 요것만 확인하고 어, 철수하는 아, 그런 어, 오늘 출조길이 아, 되었습니다. 자, 다음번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